안녕하세요. 오늘도 만원으로 한상 가득 차려볼게요. 이마트 새벽 배송과 컬리의 장바구니 가격 기준 주재료 구매 비용입니다. 오늘 요리에 필요한 재료를 미리 손질할게요. 달걀 장조림에 사용할 달걀 6개를 물에 넣어 물이 끓은 후 10분에서 15분 기호에 맞게 삶아주세요. 콩나물국과 콩나물무침에 들어갈 대파는 송송 썰고 어묵 볶음에 들어갈 파는 어슷 썰어주세요. 팽이버섯전에 들어갈 대파는 반 잘라 송송 썰어 준비합니다. 어묵볶음에 들어갈 양파 반 개도 슬라이스 해주세요. 달걀 장조림용 청양고추 2개는 반 자르고 콩나물국용은 송송 썰고 팽이버섯전용은 반을 갈라 씨를 빼고 다져서 준비해주세요. 콩나물국에 들어갈 어묵 2장은 조금 얇게 썰고 어묵볶음용 어묵 4장은 한 입 크기로 썰어 준비하세요. 팽이버섯은 포장 그대로 밑동을 잘라내고 팽이버섯전용은 뜯기만 해서 준비하시고 어묵 콩나물국용은 반 잘라주세요. 첫 번째 요리는 달걀 장조림입니다. 15분 삶은 달걀을 찬물에 담근 후 껍질을 벗겨 준비해요. 삶은 달걀은 냄비에 넣고 물 70g, 간장 70g, 맛술 70g, 설탕 30g, 다시마 4g, 청양고추를 넣고 한 소끔 끓여요. 청양고추 2개를 넣었는데 기호에 따라 생략 가능해요. 끓어오르면 불을 중불로 줄이고 간장물이 잘 들도록 중간중간 저어가며 약 10분간 졸여서 완성합니다. 두 번째 요리는 어묵 콩나물국입니다. 냄비에 물 1리터와 다시마 4g을 넣어 끓여요. 물이 끓으면 다시마는 건져내고 깨끗이 씻은 콩나물 300g을 넣어 약 5분간 끓여요. 이때 콩나물 3분의 2는 건져내서 콩나물 무침을 만들 거예요. 어묵 2장, 다진 마늘 7g, 국간장 15g을 넣고 한 소끔 끓이면 돼요. 기호에 맞게 부족한 간은 소금 또는 참치액 반 숟가락 넣어도 좋아요. 후추도 넣어주세요. 팽이버섯, 대파와 고춧가루 3g을 넣으면 됩니다. 청양고추는 기호에 따라 선택해주세요. 콩나물국도 완성이에요.
세 번째 요리는 콩나물 무침입니다. 볼에 삶아둔 콩나물, 대파, 국간장 7g, 다진 마늘 6g, 소금 약간, 참기름 10g, 깨소금 2g을 넣어 버무리면 완성입니다. 콩나물 무침은 간을 봤을 때 약간 짜다 생각들 정도로 간을 해야 시간이 지나도 간이 맞아요. 기호에 따라 빨간 콩나물 무침이 드시고 싶다면 고춧가루 반 숟가락 넣어주세요. 콩나물 무침도 뚝딱 완성했어요. 네 번째 요리는 어묵볶음입니다. 예열된 팬에 기름을 조금 두르고 양파와 대파를 볶아요. 양파가 살짝 익으면 어묵을 넣고 볶아요. 다진 마늘 7g, 간장 25g, 올리고당 25g을 넣어 볶아요. 기호에 따라 빨간 어묵볶음이 드시고 싶으면 고춧가루 반 숟가락 넣으면 됩니다. 후추 약간과 참기름 6g을 넣어 완성하세요. 어묵볶음도 바로 만들어 먹으면 정말 맛있죠. 마지막 요리는 팽이버섯전입니다. 볼에 달걀 4개를 넣고 소금과 대파를 넣고 풀어서 준비해요. 기호에 따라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예열된 팬에 기름을 두르고 팽이버섯을 둥글게 가지런히 놓아주세요. 만들어둔 달걀물을 쭉 돌려가며 올려주세요. 중불에서 시작해 약간 익으면 약불로 줄이고 뚜껑을 닫아 1분에서 2분간 속까지 익혀요. 접시를 이용해 뒤집어 나머지 한 면을 익혀 완성해요. 5가지 요리 완성! 4인 기준으로 한 끼 충분히 먹을 양이에요. 물가는 언제나 비싸지만 집밥 요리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